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예, 오늘 코스피가 0.43% 또 하락을 했네요. 어제는 0.35%, 0.43%. 예, 그래도 2600선 위에 있다는 거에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랑은 좀 양상이 달랐어요. 지수 자체는 1.76%로 크게 상승하는 양봉의 모습으로 마무리는 됐는데요. 사실은 아마 개별 보유하신 종목들이 시원찮은 경우가 많을 겁니다. 예, 그렇게 시원찮은 이유는 이 코스닥의 상승을 대부분 이 에코프로 형제가 이끌었다는 점인데요. 에코프로가 드디어 이제 코스닥 대장주가 됐고 111만 8천 원으로 100만 원을 그냥 훌쩍, 무슨 100만 원 논란 필요 없다, 그런 마인드로 <laughs> 11%나 급등을 하면서 예, 너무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들어간 채팅방이나 제 친구나 뭐 여러 사람들이 이게 말이 되냐, 가치 투자에 되게 자괴감이 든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일단 근데 뭐 주식이라는 게 주가로 증명을 하는 거니까 예, 뭐 이렇게 11% 오른 거에 대해서 오늘은 또 외국인이 또 매수를 했네요. 어쨌든 뭐 할 말이 없습니다. 말이 되든 안 되든 일단 11% 오른 건 사실이니까. 그래서 단체 채팅방에서 달봉님이 이런 사진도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말씀드린 게 이 정도 올랐으면은, 제가 이제 에코프로를 안 갖고 있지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어찌 됐든 진짜 배터리 아저씨 보면 절이라도 올려야 할 지금 그런 상황 정도로 엄청 올랐습니다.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에코프로를 안 가진 사람들 입장에서는 지금 코스닥 지수 올라간 거를 에코프로 비엠까지 따지면 지수 상승폭 155% 수준을 이 두 종목이 올려줬거든요. 그러니까 지수가 결국엔 빠진 거예요. 다른 종목들은 지금 거래대금이 코스닥 18%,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을 합치면 26%를 두 종목으로 채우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건데요. 표로 이렇게 시황맨이 준 걸 보면 그 말은 지금 에코프로가 사실은 에코프로 안 가진 사람들 입장에서는 에코프로가 이제 그만 올라야, 수급을 그만 빨아들여야 이제 나머지 종목이 오르는 좀 그런 좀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 정도로 지금 거의 영향력이 압도적이에요. 두 종목이 26%를 지금 거래대금을 가져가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코스닥은 지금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뭐 저는 에코프로는 없지만 오늘 이제 보유 종목들 그래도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은 오늘은 그래도 SKIET 그리고 삼성 SDI 같은 것들이 이제 지수 하락에도 불구하고 좀 상승을 해줬고요. 한화솔루션도 2.4% 이렇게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뭐 그나마 위안이 됐고, 나머지는 뭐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게 좀 아쉬워요. 오늘 오르면 일부 수익 실현을 또 이어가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오늘 좀 하락을 해줬고요. 그리고 전종목 익절 챌린지 계좌도 보시면 전부 뭐 하락을 했습니다. 뭐 전부 오른 날도 있으면 하락하는 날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그래도 제 보유 코스닥은 괜찮았어요. ENF 테크놀로지가 2.94% 상승을 해줬고, 원익이 1.35%, 미코가 1% 또 올랐습니다. 미코가 정말 대단하죠. 비록 오늘 3.83의 고가에 비하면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지금 계속 올랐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코는 이제 정말로 내일 조금만 더 상승을 해주면은 일단 수익 실현을 좀 일부 하려고 합니다. 어느 정도 오를 만큼 올랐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제 보유 수량도 꽤 되기 때문에 내일 하루만 아니죠. 내일 하루만이 아니라 최소한 내일 하루만, 그리고 계속해서 쭉쭉 가주기를 저도 희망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미코 수익 실현을 하게 되면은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한번 매수를 해볼까. 제가 사실은 성장주를 그렇게 많이 그동안 포트에 편입하지 못했는데 이제 좀 성장하는 종목 위주로 좀 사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고, 미코를 수익 실현하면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좀 담아가면서 100만 원 넘을 때까지 한번 홀딩을 해보겠다. 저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언젠가 100만 원 넘을 거라는 거에는 굉장히 동의를 하는데 그게 언제일지는 아무도 모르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할 매수 관점에서는 70만 원 근처에서는 부담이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70만 원 깨지길 기다렸다가 요때 좀 매수를 못하긴 했는데 한번 좀 타이밍만 잘 준다면은 미코 수익 실현하고 담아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지수가 떨어졌기 때문에 인버스는 0.79% 올랐고 제가 인버스를 일부 매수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어떻게 될지 또 소고기 값을 벌 수 있을지 좀 지켜봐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 코스닥 계좌 또 인버스까지 있는 계좌를 보시면 인버스 플러스 전환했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제 또 멘탈 관리와 현금 관리를 위해서 인버스를 매수했고, 요거는 뭐 플러스 1% 위에서 일단 매도할 생각이고, 미코가 플러스 25%까지 왔어요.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30% 수준에서 일단 매도를 하고 싶고요. 미코도 중요하지만 지금 원익, 코엔텍, ENF가 다 양호한 수준이라는 거. 원익 같은 경우 오늘 플러스도 잠깐 구경한 것 같은데 정말 한 번이면 플러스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여기 전체 손익이 마이너스 600까지 줄어들었습니다. 네, 1000만 원 이하로 마이너스 600으로 많이 줄어들었죠. 총 수익률은 마이너스 3%. 인간 승리예요. 작년에 비하면, 작년 상황에 비하면 인간 승리라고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코스피 계좌, 네, 여기도 미코가 29%, 조금만 더 오르면 30% 수익이고요. 삼전 플러스 6.9, 삼성 SDI 플러스 3%, 나머지는 요 정도 수준이고요.
총 손익이 마이너스 4천. 물론 아직도 좀 많이 올라야겠네요. 총 수익률 마이너스 8.9%. 그래도 많이 이게 양호해진 상태입니다. 전 종목 익절 챌린지는 뭐 요 정도 상태. 오늘 전부 떨어졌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수익 실현 희망이 있는 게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래지도 2023이라는 책에서 본 저자가 엄선한 저평가 성장성 동시보유 종목 10선, 네, 요거를 이제 공유를 드렸는데, 요걸 공유 드린 이유는 요거를 추천하는 게 아니라 요거를 그때 이제 작년 말 기준으로 이렇게 엄선해서 추천했을 때의 투자 포인트들을 한번 보시라는 거였습니다. 뭐냐면 요때 예를 들면 뭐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뭐 덱스터라던가 현대백화점이라던가 한솔케미칼이라던가 굉장히 이제 좋게 생각을 해서 뭐 핵심 투자 포인트 하고 추천을 이렇게 했겠지만, 지금 지수가 상당히 오르는 동안 제자리 걸음 내지는 더 하락한 종목들이 한 절반 정도는 돼요. 그 말은 뭐냐면 개별 종목의 주가는 그 누구도 <laughs> 예측을 못한다. 아무리 뭐 유명한 뭐 유튜버든 애널리스트든 뭐 자산운용사든 그 누구도 예측을 못한다. 그런 걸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자. 이런 얘기로 공유를 드렸습니다. 여기 고미숙님도 말씀하셨네요. 뭐 신도 모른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우리가 그거를 사실은 인정을 하고 주식 투자를 해야지, 내가 이 종목 예측할 수 있다라고 해서 몰빵을 하고 신용을 쓰기 시작하면은 한 번, 두 번은 성공할지 몰라도 결국에는 좀 크게 손실 볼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다는 거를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